안녕하세요. 오늘은 까치둥지에 왔어요. 맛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서 있어요. 포장해서 먹을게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근데
슈라, 이거 매워 보이는데 먹을 수 있겠어요?
나 매운 거 잘 먹어. 맛도 맛있겠다. 자, 먼저 알을 먹어볼게요.
안 뜨거워요?
뜨거운데 맛있어요.
네.
이게 깨물면 탁 하고 부러져. 맛있다 그냥. <laughs>
맛있게 드세요.
냠냠 쩝쩝. <laughs> 엄청 맛있다.
국물 매울 텐데. 안 매워요?
따봉. 여기에 들어있는 버섯이랑 두부랑 알이랑 오징어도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먼저 밥이랑 버섯이랑 오이, 오이. 버섯은 탱글탱글하고 부드러워요. 그리고 오징어는 쪽, 오이, 오이.
오징어는 좀 엄청 쫄깃쫄깃한데 아주 이만큼 질기는데 매운맛이 살아있어 맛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두부는 <laughs> 두부는 부드럽고 두부 같지가 않고 두부가 그냥 부드러워요. <laughs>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고니도 먹어볼게요. 고니는 엄청 고소해요. 근데 엄청 징그러워 보이는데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응? <laughs> 알은 아까 먹었지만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 아까도 좀 고소했는데 밥이랑 먹으니까 고소한 느낌이랑 또 그 밥에 쫄깃인가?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고소해지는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. 맛있다. 다음에 또 먹고 싶은 맛이에요. 엄청 환상적인 맛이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가게 이름은 까치둥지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